안녕하세요. 역시 하동티비입니다. 티비조선의 국가가 부른다 이십이 회 방송이 칠월 이십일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 하동 프린스 가수 정동원이 미스터트롯 탑세븐 김희재와 그리고 히트곡 제조기 트롯계의 전설 설운도님이 출연한다는 것도 모두 아시겠지요. 그리고 가수 정동원은 이천이십이 엠티엔 방송광고 페스티벌에서 씨에프스타 신인상을 받는 기쁜 날이기도 합니다.
엠티엔 방송광고 페스티벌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화려한 막을 올리는 엠티엔 방송광고 페스티벌은 유튜브 채널 애드립티비에서 독점 생중계됩니다.
이천이십이 엠티엔 방송광고 페스티벌 행사는 오후 네 시에 유튜브 채널 애드립티비에서 실시간으로 방송한다고 합니다.
미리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라이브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방송광고 페스티벌과 국가가 부른다 모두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특히 티비조선의 국가가 부른다 장르 대격돌 특집의 특급 용병으로 투입되어 트롯국 왕자 정동원의 면모를 과시한다고 합니다. 예고편에 따르면 정동원과 김희재는 상대편으로 만나게 되는 모양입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신곡 피터팬을 부르며 모두를 환상의 나라로 인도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있는데 당연히 저희 편이 더 세죠라면서 도발합니다. 이에 김희재는 요 녀석 봐라고 응수하면서 불꽃 튀는 대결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손진욱이 영탁의 찐이야를 부를 때는 안무까지 함께 추고 또 기타 치는 리액션을 하는 모습을 보니 이전의 사랑의 콜센터 무대가 생각났으며 그때가 그리웠습니다. 특히 설운도님이 노래를 할 때는 손하트를 날리는 모습은 너무도 귀엽고 깜찍했습니다. 이번 국가가 부른다 이십이 회 방송을 통해 다시 한번 더 연예계 대세 정동원의 위상을 확인시켜줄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국가가 부른다 최고 시청률은 가정의 달 특집으로 김유하, 황민호, 서지우, 김태연, 임도영, 김다현 병아리들이 출연하여 국가부 삼촌들과 자존심을 건 불꽃 대결을 펼쳤던 십이 회 방송의 칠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이십이 회 방송에 트롯국 왕자 정동원이 출연하여 최고 시청률을 기록할 수 있도록 평소에 국가가 부른다를 시청하지 않았더라도 이날만큼은 꼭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마 역시 하동티비의 예상으로 최고 시청률을 갱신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애드립티비에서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이천이십이 엠티엔 방송광고 페스티벌도 시청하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애드립티비에서 독점 생중계. 목요일 오후 네 시 화려한 막을 올리는 엠티엔 방송광고 페스티벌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